이런 거 이쁘다 이거.
기세로 가.
이거 형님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한번 입어봐.
근데 야, 이럴 거면 그냥 내 옷 입고 찍지.
이제 그냥 형.
<laughs> 아, 이쁘네. 컬러 이쁘네. 와, 딱. 와, 이쁘다.
오.
이 셔츠도 이쁘다.
야, 잠깐만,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이쁘죠?
아, 나쁘지 않은데 이거. 이거 맨날, 이거 근데 재석 오빠 맨날 입는 스타일이잖아.
요거 여기다가 넥타이를 하나 할까?
넥타이 찾아볼까, 얘?
한번 넥타이 한번 찾아봐봐.
넥타이 있나 모르겠다.
그리고 모자를 하나 찾아야지.
근데 정남이 무슨 컨셉이에요?
야, 강하다.
형 뭐야? 컨셉 뭐야? 한라봉이야? 아니.
아이씨.
뭔데? 천혜향이야, 레드향이야, 뭐야?
너 렉시로 갈 거야?
아, 이거 정해.
우리 오히려 쨍한 컬러로 가자 그냥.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 어떻게 원색으로 가?
사진은 속이가 있다. 실제 옷이랑 사진만 다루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 사진만 느낌.
그 판정단분들이.
이게 사진이 잘 나오면 아니, 그거 아니지.
아, 옷 입는 거 보여준 게 아니죠?
아니야. 그러니까 화보 느낌으로 가면 된다.
그러면은 옷을 입고 보여준 게 아니네?
그치, 사진으로.
아, 그럼 세게 가자. 아, 그럼 세게 가자. 세게 가자, 진짜.
그치, 사진이잖아.
야, 니 이거 치파 하면 어때?
아, 싫다 그거는.
어?
아니, 사진이니까 세게 갖고 세게 가.
하나 입을래? 별로가 아이가 세나?
괜찮아요. 일단 그냥 막 골라. 세게 그냥 입혀.
세게?
입혀 있어, 세게. 느낌으로 가.
세게 가자, 세게.
어.
세게.
이게 뭐 나빠?
아, 모자. 아, 모자가 킹 받네.
아니, 나 자신감 찾는 거야. 나빠? 뭐? 왜? 패션이 뭐? 뭐? 뭔데? 패션이. 내가 입고 싶은 대로 입는 건데 왜? 어쩌라고?
아, 그래 되면 또 이게 너무 착한데, 모자가. 아닙니까, 이게?
아, 뭐.
저는 주황색 피는?
이런 거 어때, 이게? <laughs> 여름.
야,
아니,
너 이제 <laughs> 우리를 조롱하냐?
잠깐만.
그게 패션.
아, 세게, 세게.
어, 센 거 하자, 센 거.
화보니까 그냥 형. 세게 가자.
이경아, 야, 봐.
땡님, 땡님.
정남아, 이거 어때?
아, 그래, 갑시다, 글로.
아, 저거 그냥 다 가져내, 저거.
아니, 원래 형 좋아하는 스타일 같은, 이게 여기 좋아요.
아, 요것만 딱 있으면 좋겠는데, 모자.